주부의 모든 것 스타맘TV. 안녕. 스타맘티비의 스타맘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첫째 아들 별봉이가 내일 졸업사진을 찍어요. 그래서 머리가 많이 길어서 제가 깔끔하게 한번 손을 보려고 해요. 어떤 머리 스타일 원하세요?
뭐야?
뭐, 뭐, 네, 어떻게 머리 해줬으면 좋겠어?
어, 이렇게 잘 돼.
머리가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 앞머리가? 응.
응, 아빠를, 아빠 머리 어, 이렇게.
아빠 머리처럼? 어, 이렇게? 어, 알겠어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머리가 많이 지저분해요. 옆에 한번 옆에 고개 돌려보세요. 옆으로, 옆에 이쪽 봐봐요. 이쪽, 응. 머리가 많이 길어서 귀를 가리고 간지럽죠, 이렇게.
네.
이거를 깔끔하게 엄마가 정리를 해줄게요. 알겠어요. 엄마 믿습니까? 네, 그러면 지금부터 가위질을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제가 이 머리를 자르는 미용을 배운 거는 아니에요. 근데 남편 미용실 같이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어깨 너머로 이제 보고 이제 감으로 익힌 느낌대로 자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잘라도 스타일이 또 나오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샵에 가면은 이렇게 올려서 이걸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요. 이쪽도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이렇게 느낌 가는 대로. 음. 좀 앞, 앞머리를 조금 더 자를까요? 네! 입 다물고 있어야지. 가만있어. 이렇게 하고 좀 앞머리를 조금 더 잘라볼게요. 조금 더 하고 고개 좀 들어보실래요? 이쪽은 이쪽이 이쪽도 이렇게 돌려보세요. 고개 좀 들어주세요. 음, 이제 잠깐만 여기 머리 부분 윗부분을 조금 더 잘라줄게요. 아직 변화가 별로 안 느껴지죠? 옆으로
변태과 같아.
이쪽도 우선 한번 큰 머리카락을 조금 대충 정리해준다는 생각으로 조금 우선은 대충 이렇게 잘라줘요. 코, 코 만지지 말고 잠깐만. 그 다음에 뒷부분 고개 이렇게 숙여보세요.
점점 엄마 그거.
여기 머리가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여기 볼륨이 안 살거든요. 이게 너무 누, 이렇게 쑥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기를 좀 이렇게 들어서 이것도 움직이면 머리 이상하게 잘라지는데 여기도 좀.
저기 다 돌리면 되죠, 그냥.
네.
음. 고개를 숙여주세요. 머리를 조금 더 이렇게 했을 때 튀어나온 머리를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일자로 잘라주면 딱 풀었을 때 이렇게 층이 져져요. 고개 숙여보세요. 고개를 숙이세요. 이번에는 음, 바리깡, 바리깡으로 어, 사 단계로 한 이 정도로 한번 머리를 다듬어 볼게요.
원장님
다들 마음의 준비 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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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옆에.
머리 안녕.
어, 잠깐만 옆으로 약간 돌아볼래요? 이렇게 옆으로. 음, 구레나루인데 먼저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조심해요. 잘못하면 머리 내일 졸업사진 이상하게 찍힐 수 있어. 잠깐만. 어. 초보분들은 이런, 이런 보조, 머리가 짧게 안 잘리도록 이런 요거로 육 밀리미터짜리로 이런 걸로 껴주면은 쉽게 이발을 할 수가 있어요.
안돼, 안돼.
잠깐만, 봐봐.
이제 앞머리가 길죠? 봐봐요. 앞머리 어때요? 길죠? 좀 짧게 잘라주는 게 좋겠죠? 좀 더 잘라볼게요. 좀 더 잘라볼까요? 좀 더 자를까요? 어때? 어때 봐봐. 일자로 머리 잘라줘. 일자로 잡아줘. 봐봐. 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머리 좀 일자로 잘라줄까요? 이거 좀 잘라줄까? 더 세워. 뭐 잡아? 음, 이거. 어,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건 영우형 머리잖아. 이건 영우형 머리잖아.
아니야, 봐봐.
안 되잖아.
뭐 원래 이렇게 이거 짧게 짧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쓰리 빵빵.
멋있는데? <clears throat> 그 다음은 이 숟가위. 마무리는 이 숟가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숟가위거든요. 숱을 쳐줍니다. 그러니까 약간 무거운 부분을 이 숟가위로 가볍게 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윗부분을 한 번씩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아요. 뒤에 보세요. 한번 거의 다 했어.
너 먹고
머리 너 내일 미용실 너 목사님 안 칠 거야?
응.
그, 움직이니까 제가 못하잖아. 재현아, 머리 뒤 망가질 것 같은데? 제대로 안 움직이면? 가만히 있어주지 좀. 안 해. 아, 가만히 있으라니까.
왜?
그거 하지 말고. 재현아, 그렇게 머리카락 사이 다 끼잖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겠다.
내가 내가 진짜 고개 숙여.
아니, 이게 들어야지. 이걸 똑바로 한번 옆으로 몸 들어봐. 어, 됐어. 응. 어때요?
어, 너무 너무 팬티가 따가워요.
어때요? 어때? 엄마 머리, 아빠 머리 같이 잘 나왔어?
잠시만 아파 머리가.
잘 됐어? 어때? 어때?
우리 엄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